안녕하세요, 헤드프로 박대성입니다. 여러분들의 스코어를 지키는 핵심 포인트, 숏퍼팅 잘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3m 이내의 숏퍼팅 성공률이 높아져야지 여러분의 스코어를 지킬 수가 있죠. PGA 투어에서도 조던 스피스가 승승장구하다가 자, 지난 시즌부터 망가진 이유가 숏퍼팅에서의 미스가 계속해서 생겼기 때문입니다. 마지막에 넣지 못하고 마무리하지 못했기 때문에 스코어가 안 나오고, 투어 선수들도 이 짧은 거리의 퍼팅에 따라서 성적이 굉장히 크게 좌우를 하고, 여러분들 또한 숏퍼팅이 잘 돼야지 내기에서 이길 수가 있죠. 숏퍼팅 잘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일단 기본적으로 숏퍼팅을 할 때는 클럽을 좀, 그립을 좀 단단하게 잡아줘야 됩니다. 왜냐하면 여러분들 백에 14개의 클럽이 있다면 그 클럽들 중에 가장 무거운 건 퍼터거든요. 퍼터를 좀 무거우니까 아무래도 좀 더 단단하게 잡아줘야 돼요. 자, 제가 무게추를 한번 잡아볼게요. 이 상태에서 제가 오른쪽 손을 놓으면 이렇게 클럽이 돌아버리죠. <laughs> 스트로크 하면서 이렇게 그 퍼터 페이스가 돌 수 있어요. 그래서 이 퍼터가 돌아가지 않을 정도의 악력은 있어야 된다. 여러분이 느끼는 어떤 좀 취약자세 부드러운 건 샷에서 스윙 스피드를 낼 때 해야 되는 거고, 퍼터에서는 그립을 조금 더 페이스가 돌지 않게 좀 단단하게 잡아주고 조인트, 관절들을 좀 조여준다는 느낌을 갖고 있어야지 짧은 퍼트에서 성공률을 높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앞서서 뭐 또 알려드린 동작들이 있을 거예요. 셋업 때 이렇게 조인트를 좀 모아주고 상체를 숙이고 뭐 이런 게 있죠. 그립은 제 영업 비밀이니까 이건 <laughs> 패스하고요. 자, 그리고 또 한 가지는 in-to-in 스트로크인데요. 반복 가능한 in-to-in 스트로크를 해야지 여러분들 짧은 거리에서 성공률을 높일 수가 있습니다. 물론 개인 패턴에 따라서 뭐 이렇게 내치면서 항상 잘 낼 수도 있고 빼치면서 잘 낼 수도 있죠. PGA 투어 선수 스티브 스트리커는 스트로크만 따지고 온다면 되게 형편없는 스트로크를 하는데 항상 일정하게 자기의 스트로크를 구사하고 있기 때문에 성공률이 굉장히 높았습니다. 근데 여러분들은 연습량도 없고 쉽지 않죠. 그래서 반복 가능한 in-to-in 스트로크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그게 그 숏퍼팅의 성공률을 높이는 핵심 포인트입니다. 퍼터 스트로크도 mallet형이건 블레이드형이건 어떻게든 아크를 그릴 수밖에 없습니다. 내가 90도로 이렇게 꺾고 이걸 이렇게 90도로 세우지 않는 이상 자연스럽게 아크를 그릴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대부분 아마추어분들이 착각하고 있는 게 스트로크를 똑바로 빼려다가 이렇게 똑바로 빼다가 페이스가 닫히거나 이렇게 똑바로 빼려다가 페이스가 열리거나 뭐 이런 경우들이 생기는데요. 자, 보세요. 제가 딱 이렇게 가슴 앞에 대놓고요. 오른쪽으로 몸을 싹 돌렸어요. 이거 지금 내 몸 앞에 대해서는, 내 몸에 대해서는 이 페이스는 스퀘어죠?
자, 이 상태에서 이렇게 돌렸어요. 같이 돌렸죠? 이 클럽 페이스는 또 제 몸 앞에서, 제 몸 안에서는 스퀘어입니다. 그런데 요거를 상체를 숙이면 어떻게 될까요? 자, 요렇게 한 다음에 상체를 숙이면 자연스럽게 페이스가 열리는 게 정상이고요. 자, 이 상태에서 이렇게 가서 상체를 숙였어요. 그럼 자연스럽게 페이스가 닫히는 게 정상입니다. 자연스럽게 아크가 그려져야 돼요. 그 아크를 안 그리려고 하면 오히려 반대로 손목을 쓰면서 미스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자연스럽게 이렇게 아크가 그려져야지 반복 가능한 in-to-in 스트로크를 할 수가 있어요. 자, 요거는 내 몸 앞에 대해서 여전히 스퀘어, 스퀘어, 여기도 스퀘어예요. 근데 상체를 숙여서 보게 되면 약간 열렸고요, 약간 닫혔고요. 어떤 느낌인지 이해가 되시죠? 이렇게 반복 가능한 in-to-in 스트로크를 해야지 숏퍼팅의 성공률을 높일 수가 있습니다. 요 개념이 좀 이해가 되셨으면 여러분들 스트로크를 좀 자연스럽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스피드 조절을 어떻게 해야 되냐, 이것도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일 텐데요. 짧은 펫에서 홀에 딱 떨어지게 스피드를 만들면 안 들어갈 확률이 높습니다. 여러분들의 퍼터는 무조건 숏퍼팅은 최소 50cm에서 70cm 벗어나는 정도의 스피드를 갖고 퍼터를 하셔야 돼요. 왜냐하면 그 홀 주변은 여러분들이 예측하지 못한 이런 스파이크 자국이나 이런 것들 때문에 여러분들이 계산하지 못하는 그런 브레이크들이 생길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이 스피드를 너무 딱 맞춰 치다 보면 쓱 가다가 획 빠지고 획 빠지고 그럴 수가 있어요. 그런 그 예측 불가능한 것들을 이겨내기 위해선 50cm 혹은 70cm를 무조건 지나가게 스트로크를 해 줘야 됩니다. 50cm 내지는 70cm 무조건 지나가게. 아이, 들어가지 마. 안 들어가더라도, 자, 안 들어가도 요만큼은 지나와야지 내가 지나온 길을 봤기 때문에 되돌아가는 펫을 아주 쉽게 할 수가 있는 거예요. 내가 홀에 미치지 못하고 퍼터가 짧게 되면 또 거기에서 홀까지 가야 되는 거리를 예측해야 되기 때문에 어렵겠죠. 무조건 숏퍼팅에서, 아니 뭐 롱퍼팅, 미들퍼팅도 마찬가지입니다. 50cm 혹은 70cm를 벗어날 수 있는 스피드를 여러분들의 기준으로 삼아 주셔야 돼요. 자, 제가 한번 쳐볼게요. 자, 그립을 좀 단단히 잡고, 자, 이렇게 아크를 살살살살 그려주고, 자, 셋업을 해요. 자, 이 상태에서 제가 성공률을 더 높여야 돼요. 중요한 퍼터예요. 그러면 상체를 세우는 게 아니고 상체를 더 숙이세요. 더 숙이세요. 이렇게. 자, 그립 좀 단단하게 잡고 조인트 조인 다음에 관절들을 팔꿈치랑 어깨, 겨드랑이 싹 조여주고요. 상체를 숙이고, 이렇게 숏퍼팅을 하게 되면 성공률을 높일 수가 있습니다. 상체를 최대한 숙여줘야지 square impact zone이 늘어난다는 거 제가 저번 시간에 여기 참고 영상 보시면 그 영상에 말씀드렸으니까 참고하시고요. 숏퍼팅을 성공시키기 위해서 그립을 세게 잡고 반복 가능한 in-to-in 스트로크 개념이 이해되셨으니까 여러분도 따라 하실 수 있을 거예요. In-to-in 스트로크 만들어서 숏퍼팅 성공률 높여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헤드프로 박대성이었습니다.